안녕하세요, 시계토끼입니다. 시계토끼 쉘터 2. 우리 한번 진하게 이미 막 헤매면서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토끼는 어떻게 잡는 거야? 막 이러면서 진하게 한번 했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이 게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는 엔딩을 못 본 거였어요. 제가 엔딩을 보는 방법을 몰랐어가지고. 그래서 방송이 끝나고 개인적으로 플레이를 한 6시간인가 8시간인가 했어요. 그래서 이 게임은 좀 많이 파악을 했습니다. 근데 엔딩도 저 나름대로 봤죠. 봤더니 이게 너무 중요한 걸 알았어요. 그래서 한번 더 하러 오고, 그렇다면 길면 서너 시간, 한두 시간이면 플레이가 끝나는데 이 비싼 게임이 이게 정말 끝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하게 되었죠. 근데 알고 보니까 이건 대를 이어서 계속 플레이하는 게임이었어요. 그래서 한 텀의 플레이를 여러 번 하면서 새로운 이 외형을 찾아 나서는 그런 게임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여기 패밀리 트리, 우리 어제 얼마 전에 시작했을 때 이 패밀리 트리는 없었잖아요. 까만색으로 이렇게 선택조차 할 수 없었는데 지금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짜잔! 이나! 하고 밑에 아이들이 있죠. 지금 선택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원래는 우리가 2명을 죽였잖아요. 그리고 제가 다시 플레이해보자, 이게 뭔지 모르겠다 이러면서 다시 플레이한 그 아이를 다시 키워서 4명을 다 살린 겁니다. 지금 하얗게 보이는 건 현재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이나도 살아있고요. 그래서 4마리를 다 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선택이 안 되는데 이나가 이제 엔딩을 보고 들어오면 이 4명 중에 1명을 선택해서 또다시 여행을 떠날 수 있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되면 이제 털 색깔이 밑에 동그란 원 안에 나오면서 어떤 털 색깔을 가진 스라소니를 선택해서 플레이할 것이냐 하고 물어봅니다. 그때 선택을 하면 돼요. 지금은 이제 엔딩을 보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국어는 없습니다. 한국어가 굳이 필요가 없는 게임이어서 그랬나봐요. 자, 우리나라의 능력자분들이 이제 공식 한글화를 하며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언어를 쓰는 것에 대한 세금을 매기겠다 이딴 소리를 스팀에다 해서 <laughs> 우리나라 공식 이 스팀 측에서 제공하는 게임은 스팀 측에서 언어를 제공하는 일은 없어졌어요. 이게 맞나? 어쨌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능력 있으신 분들이 이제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배포용으로 많이 만들어주고 있죠, 스팀 게임들을. 근데 이 게임은 굳이 필요 없겠다 싶었는지 아직 개발이 안 됐습니다. 필요 없는가 봐. 자, 여기서 우리가 continue를 해야 합니다. continue로 들어가서 엔딩 한번 보죠. Do you want to load your 마지막 저장을 로드하고 싶냐고 묻습니다. Yes.
여기 혼자 있죠. 이게 벽화처럼 보이는 게 그거였어. 이게 이나 그 자신이고 왜 응답 없음 뜨고 난리니. 앞뒤로 아이들이 있을 때는 아까 그 저 스라소니 그림보다 더 작은 애들이 앞뒤로 있었죠. 자, 지금 어떤 상태냐면 아이들을 다 완전하게 잘 키우고 아이들을 완전히 잘 키우고 모두 분가시킨 상태입니다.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후각을 통해서 내가 가야 할 곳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지금 바로 보이는 저 나무가 하나 있는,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후각을 통해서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알 수 있는데, 이게 나무 3개 있는데 말고 여기 저기 나무 하나에 있는 데가 우리의 <clears throat> 시작점이었어. 저기로 돌아가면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일부러 여기서 제가 saving을 하고 맞췄어요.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엔딩을 보고 다시 아이를 선택해서 스라소니의 삶을 한번 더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 달려 달려! 쉬프트를 누르면 달리고 오른쪽에 반원이 스태미너죠? 하, 하, 갑니다. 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아이들을 분가시키고 나니 이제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의 보금자리로 돌아가 볼까? 하는 마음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여기가 우리 아이들을 그렇게 동굴 속에 안전하게 안전하게 키우면서 엄마로서의 삶을 시작했던 바로 그 천상의 보금자리였습니다. 눈앞엔 토끼들이 춤을 추고 저 멀린 냇가가 있었죠. 여긴 또 천년 요새여서 근처에 늑대도 없고 아주 살기 좋은 곳이었죠. 이 동굴이 어딨어? 한 바퀴 뺑 돌았어. 여기다. 여기서 아이들을 키웠었습니다. 여기로 돌아오시면 엔딩을 볼 수 있는 거였어요. 화면이 바뀝니다. 보금자리로 돌아온 이나를 상징하는 그림인 것 같네요. 들어왔니? 이나 혼자 잠들어 있습니다. 아이들을 낳았을 때는 애기들 4명이 있었던 바로 그 영상에서 지금 아이들은 없고 이나 혼자 누워있네요. 따뜻한 햇살을 맞으며 자고 있습니다. 수고 많았어, 이나야. 귀를 쫑긋쫑긋거리는 게 귀엽네요. 아!
이게 의외로 잘 봐야 돼요. 이게 지금 앞으로 뭘 해라는 얘기인데 지금 별의 앞에 있죠. 별을 따라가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처음에 우리가 아기들을 낳기 위해서 보금자리를 찾아야 할 때도 별을 따라가라 했었죠. 다시 한번 별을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나야, 다시 한번 달려볼까? 왠지 너의 몸이 별에 반짝반짝거리는 것 같아. 자, 저 앞에 보이는 빨간 별들을 쫓아가면 됩니다. 아무리 쫓아가도 잡을 수는 없네요. 별들을 쫓아가 봅시다. 오, 점프! 잡을 수가 없어! 달려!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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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나, 이나! 오늘 진짜 뭐가 안 돌아온다. 허스키! 시베리안 허스키도 아니고, 별을 계속 쫓아가보죠. 지금 전 나무 틈 사이로 가라고 하는 것 같네요. 위험하진 않을까 그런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해보니까 별 쫓아가게 할 때는 그때만큼 안전할 때가 없더라고. 오케이. 잡을 수가 없어. 잡을 수가 없어. 앵글이 바뀝니다. 이것은 그림을 잘 보세요. 상대쪽 이나의 반대쪽에 더 큰 시라소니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갑자기 뭔가 음악이 흐릅니다. 저 언덕 위가 굉장히 예뻐 보여요. 한번 가볼까요? 달리기가 안 돼요. 몸을 한껏 낮추고 지금 걷고 있는 거죠? 먹잇감이 있을 때 이런 행위를 했었는데. 어어! 여러분 보이나요? 어어! 날 따라옵니다. 야, 이거 누가 봐도 로맨틱한 분위기 아닙니까? 수컷 시라소니? 맞는 것 같아요. 새로운 수컷을 맞이하는 엔딩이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이걸 몰랐었던 거야. 이걸 안 보고 갈 수 없지 않나요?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또 이제 또다시 아이를 낳기 위한 여정을 또 떠나겠죠. 수컷의 색깔을 보세요. 이나가 밝은 베이지색이었는데 수컷은 약간 이러면서 엔딩이 올라옵니다. 자, 한번 도망가볼까요, 제가? 지금 이것도 제가 플레이할 수 있어요. 이게 블러 처리가 됐지만 이러고 나면 뒤에 쫓아옵니다. 두 스라소니의 지금 연애 광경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염장질을 하는 엔딩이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스라소니도 있는데! 라고 외치게 되는 엔딩이 있는 것입니다. 쭉 이제 제작에 참여한 사람들 엔딩이 올라가는 거예요. 교감 중인가봐요. 별 가득한 밤하늘 아래 분위기 있네요. 그러게 말이야. 스라소니도 있는데 이렇게 계속 쭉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ESC를 누르면 됐나? 하지만 누르지 않겠습니다. 만약 된다는데. 왜냐하면 제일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크레딧이 올라오거든요. 오자마자 엔딩을 보다니. <laughs> 이걸 우리가 못 봤었어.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인간의 삶도 계속해서 대를 이어서 이어지는 것처럼 스라소니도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옛날에 저는 드라곤 라자라는 판타지 소설을 한때 되게 좋아했었는데 거기서 보면 용이 인간이 그렇게 용은 막 몇천 년을 살았잖아요. 살잖아요. 그 용들이 막 몇억 년을 사는데 인간들은 막 너희들은 기껏해야 80인생, 100인생 그렇게 짧게 살면서 어떻게 우리와 같이 대등한 힘을 가졌냐 막 물어보는 장면이 나와요. 그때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죠. 너희들은 홀로, 드래곤 홀로 유일한 존재지만 인간은 대를 이어가면서 그 존재가 존속되는 것이다. 뭐 이런 얘기 나와요. 여기서도 그런 것 같네요. 마지막에 보세요. Special thanks to all mothers. 그러니까 이 게임의 목표를 알아버렸어. 엄마의 사랑을 알자. 뭐 이딴 게임이었던 것이야. 그래서 방금 엔딩에서 만난 스라소니의, 이 수컷 스라소니의 이 모피 색깔이 엔딩을 맞이할 때마다 다른 색깔이 나와요. 이렇게 다시 메인 화면으로 옵니다. 이제 continue가 까맣게 바뀌어서 선택할 수가 없어졌죠? 그래서 이제 패밀리 트리를 딱 가보면 이렇게 이제 털 색깔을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나의 삶이 끝나고 이들 중에 한 명을 선택하면 다시 이제 한 명을 선택해서 플레이를 해버리면, 만약에 바비를 선택해서 하면 나머지는 절대 선택할 수 없어요. 그렇게 해서 점점 계속 대를 이어서 패밀리 트리를 완벽하게 만들어가는 게 이 게임의 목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한번 선택해서 또 한 번 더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나의 색깔이 이 모바랑 색깔이 되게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좀 다른 색을 키워보고 싶잖아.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문양을 좀 잘 봐두세요. 대를 마치고 나면 이 문양이 조금씩 미묘하게 바뀐대요. 자, 이 넷 중에 어느 걸 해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바비를 좋아했었어요. 이 색깔이 까만색인 게 예뻤거든요. 여러분은 어떤 게 좋습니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킬! 이름이 킬이었던 것 같아요. 키르. 키르는 약간 황갈색이고요. 바비는 블랙, 솔다가 베이지색이었던 것 같고, 보바가 화이트 계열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보바가 제일 색깔이 예쁘긴 하다. BJ님 맘대로! 그럴까요? <coughs> 그러면 저는 이게 확실히 이제 대를 이어서 갈수록 색깔이 바뀌는 게 보고 싶은 거니까 한번 블랙으로 가보겠습니다. 선택 클릭 후. You are sure you want to start a new game with Barbie? 바비랑 정말로 너 새 게임 하고 싶은 거냐? 이렇게 묻는 것 같아요. Of course! Yes. Would you like to skip the intro and go directly to giving birth? 이게 뭐냐면 이제 아이들을 낳고 하는 과정에 인트로가 있었죠. 오늘 이 게임 처음 보신 분도 있으니까 skip하지 않고 처음부터 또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No를 해야지 처음부터 볼 수 있겠죠. 바비! 바비를 해봅시다. 자, 이 장면. 지금 바비 뒤에 수컷이 한 마리 따라 붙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신을 했겠죠? Mother Lynx is pregnant and searching for a den, but the night is cold and fearsome predator have catching her scent. 뭔 말인지 모르겠고 엄마 스라소니가 임신을 했고 안전한 곳을 찾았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늑대입니다. 지난번과 똑같은 인트로가 나오는군요. 자, 이게 우리 주인공입니다. 바비가 엄마가 되었군요. 이 나이였을 땐 좀 하얀색이었는데. 가볼까, 바비? 우린 이쪽으로 가면 된다는 거 알고 있죠? 지금은 쉬프트를 누른다고 해서 달리지 않는군요. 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 이거. 좀 있으면은 나옵니다. 자, 쉬프트 누르고 스페이스를 누르면 점프한다. 알았어? 달리기 시작하고 점프. 달리면서 점프를 간간히 하면 더 빨리 이동할 수 있는 건가 봐. 아! 이번에도 역시 토끼가 나오고요. 레퍼토리는 똑같습니다. 늑대들이 마구 보이죠? 늑대들이 지금 가장 스라소니의 유일한 천적입니다. 여기서 매도 잡아먹어야 되는 대상이더라고요. 잡아먹을 순 없지만 매의 알만 챙기면 되고 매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고요. 늑대만 조심하면 됐어요. 잘 달립니다. 매를 조심해야 되는 게 저기 토끼가 앞에 있네요. 이게 쉘터 2거든요. 쉘터 1에서 이제 두더지의 삶인데 두더지가 필요했던 거예요. 자, 스페이스 누르면 점프한다는 거. 늑대들로부터 살아남았습니다. 이대로 이동하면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아까 수컷 스라소니를 만나러 갈 때 나왔던 장면과 똑같은 벽화가 나옵니다. 별을 따라가라고 하는 것 같네요. That night, the stars whispered to Mother Lynx. 그날 밤, 별들은 엄마 스라소니에게 속삭였습니다. Follow, follow, follow me! 별들이 GD였군요. GD 형아, LG랑 손잡고 아까랑 똑같이 별을 쫓아가겠습니다. 별들이 막 하늘로 솟아오르죠. 야, 드디어 광활한 대지로 나왔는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기 달을 보세요. 이런 하늘의 별자리까지 스라소니는 한 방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천재거든요. 근데 바비의 몸 색깔이 왜 갈색이지? 난 분명히 블랙으로 선택했는데 지금 렌더링으로는 이 아이가 갈색으로 보이네요.
달이 벌써 초승달이 됐어요. 자, 우리가 아까 엔딩을 봤던 그 장소로 돌아갑니다. 자, 이제 돌아가서 여기서 이제 아이를 잉태할 거예요. 그때 아이의 이 색깔이 좀 달라졌는지 확인해 봅시다. 그게 궁금해서 다시 하는 것도 있어요. 이 사람들이 이 게임을 다시 하는 게 분명히 이 모피 털에 여러 가지 종류가 나오기 때문에 하는 거라고 내가 들었는데 진짜로 바뀌는지 확인 좀 해봐야겠어. 안전하게 들어왔습니다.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쉘터2 함께하고 계십니다. 스라소니의 더롱다크 시점 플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안전하게 들어와서 우리 바비의 눈매가 여간 날카로운 것이 아닙니다. 바비겠죠, 이건? 아이들 탄생할 때는 언제나 귀엽네요. 나 4마리여야 되는데 왜 3마리밖에 없어? 이럴 뻔했네. 4마리가 탄생했습니다. 뭐죠? 제 눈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바비가 지금 보면은, 지금 바비 보면은 제일 왼쪽에 가장 까만 아이 있죠. 저 아이였어요. 아까랑 이제 색깔의 종류는 똑같이 4가지로 나오네요. 하얀 아이, 갈색 아이, 누리끼리한 아이, 까만 아이 이렇게 4마리가 나오는데 이 바비가 이번에도 바비네요. 똑같이. 그래서 한 가지 알아낸 게 있습니다. 이거 이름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다시 칠 수 있어요. 그래서 <laughs> 바비의 엄마의 아이 또 바비로 키우면 좀 힘들겠죠? 한번 이름을 바꿔볼까요? 자, 보바를 이름을 하얀 아이니까 옐로우의 Y, 얘는 브라운이니까 B.
T의 W가
이름 겁나 쉽게. 아니, 얘도 블랙이잖아. 얘는 그럼 빨간색이니까 레드라고 합시다. R. 바비, 이 아이는 블랙이니까 블랙, B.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엄마가 되는 모체의 이름은 바꿀 수 없네요. 아이들 이름은 여기서 이렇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대의 방송을 보러 왔소? 고맙소이다. 즐기다 가시오, 장군. 장면 센스가! 이름 귀찮아. 그러니까 우리가 농가에서 이 강아지들 키우면 이름 색깔 보고 짓잖아요. 하얀 애 보고 흰둥이라 짓고, 노란 애 보고 누렁이라 짓고 그러잖아. 검은 애 보고 검둥이라 이름 짓고 그런 거지. 자, 이렇게 이름을 짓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제때 사냥을 안 해주면 우리 바비가 빨리 굶어 죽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굶어 죽이지 않고 잘 키워야 되는, 그래서 열심히 쉬지 않고 잠시도 쉬지 않고 사냥해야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아, 이거 보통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심호흡 한번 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뒤로 지금 작은 스라소니가 두 마리씩 해서 네 마리가 살아있음을 볼 수 있죠. 어허. 영어가 이 정도로밖에 안 나기 때문에 해석은 안 됐지만 정확하게 이 능력자들을 해석해주면 참 더 와닿을 텐데 아쉬운 마음이 있습니다. 자, 바비가 지금 제 집 밖에 나왔습니다. 겨울이군. 아이들이 그동안 나의 젖을 떼버렸어. 이제 육식을 시켜야 하는데 왜 하필이면 겨울에 육식을 그만 젖을 뗀 거니 이거들아. 그래서 사냥을 나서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막 울고 있어요. 지금 저 안에 있죠? 볼까요? 이 아이들이 굶어 죽지 않게 엄마가 이제 먹을 것을 갖다 줘야 합니다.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빨갛게 보이는 것들이 다 먹잇감인데 엄청나게 많죠? 여기가 천년의 어떤 보금자리인가봐요. 바로 눈앞에 토끼가 한 마리 보입니다. 달리기 시작하면 좋습니다. 따라잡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사냥을 합니다. 아야, 지금 토끼들이 놀래서 막 뛰어다니고 있죠?